생명의 주인이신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의지하여 이 시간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상한 몸과 병든 마음에 주님의 보혈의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 몸과 마음이 나음을 얻음을 믿습니다. 나의 질병과 고통을 다 담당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모든 질병에서 저를 온전히 구원해 주시고 자유케 해주심을 믿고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있는 모든 이름이 무릎 꿇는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지금 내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병만은 한 길로 왔으나 우리가 대적하고 물리치면 일곱 길로 떠나갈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의 치유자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구원하시도다. 아멘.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